네이버 김수빈 카페.
겁니다. 그 내용에 관해서 우리 더타임님 스태프님께서 팬덤 내용이 어떻게 됐는지 그걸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타임.
그것 때문에.
아, 요즘에 변성기 때문에 조금 조심히 노래도 부르고 연습하는 편인데 저도 그거 되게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변성기가 안 온 것 같아서.
양쪽 얘는 흉성도 잘 쓰고, 국악하던 사람들이 보통 흉성을 쓰잖아요. 흉성도 그래서 그 정통 트롯을 잘하는 게 흉성을 써서 그런 거예요. 그 흉성을 쓰게 되면 좋은 점은 정통 트롯 잘하고.
선물을 카메라 봐요. 네.
다음 문제는 이거는 팬분들 아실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색은 무슨 색일까요?
해요!
네.
핑크하고 보라.
네? 땡! 하나만 얘기해주세요.
핑크로 할게 그냥 그러고.
땡.
알았어.
네.
보라색이요.
맞아요.
수빈아 있잖아, 그거 그 노래 너 안 하고 있는데 내게온 트롯이라고 아냐? 그 노래 되게 좋은 거 같아.
당연히 좋죠. 네이버 김수빈 카페.